오늘 펀녀티비 BJ 양은지 씨도 기차 여행을 하러 부전역으로 나갔다고 하는데요. 과연 부전역에서 어디까지 갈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왜 부전역에 와 있냐고 하시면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1,200원으로 저는 오늘 나 홀로 여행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바로 부산에 새로 생긴 동해선을 뜻하는 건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직접. 목적지 선택.
동해선 복선 전철을 타고 떠나는 은지의 한나절 여행. 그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1강까지 갈까? 어디까지 갈까요, 선생님들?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발매를 완료하였습니다.
와.
1회권과
아, 이건가요? 이건 것 같은데, 일단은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2월 30일에 개통한 동해선. 열차 안은 승객들로 가득합니다.
와. 아, 아까 만나 뵀던, 안녕하세요.
열차가 생겨서 처음 구경 삼아 타러 왔어요.
아, 열차를 처음 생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구경 삼아서.
예, 예. 타보고, 부산시장에 가격이 싸지 않아서.
네네네.
그래, 설에 설 물건 좀 사가 올라가요.
네. 아, 설을 맞이해서. 그런데 이렇게 동해선을 직접 타보시니까 어떠십니까?
근데 우리가 요 생기기 전에는 열차를 타고 다녔거든요.
네.
열차를 타면 새벽에 시간이 딱 정해져 가지고 하루에 두 번, 아침에 두 번, 오전에 두 번, 오후에도 두 서너 번 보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오늘 타보니까 뭐 한 25분에 한 대씩 있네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엄청 편하고 좋네요.
아,
또 여기 사람들도 기장을 많이 올라오고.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예, 예, 일강도 좋아지고,
네네네네.
또 하나 있어요.
다 좋아졌고요.
이거 뭐라고 해야죠? 온열 매트 깔아놓은 전기장판? 그런 느낌.
출발까지 남은 시간은 20여 분. 지루해진 은지, 열차 탐색을 시작하는데요. 먼저 의자부터 확인합니다. 편하니?
움직이는데요. 와, 이건 두 번째 차.
그리곤 객실을 차례로 둘러보죠. 동해선은 주로 부산 시민들이 이용하지만 주말이면 관광객들도 많이 탑승한다고 해요.
네 번째 칸. 네 번째 칸이 마지막이네요. 와, 여기는 이렇게 또 돼 있다. 에어백. 근데 여기 조금 난방이 안 되네요. 일단은,
지루함은 흥겨운 춤으로 풀어야죠. 출발 전부터 즐거운 은지입니다.
근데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여기 앉아야겠다. 근데 여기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화장실이 있었으면 맞죠? 화장실 갔다가 또 변소 갔다가 갑자기 출발할까봐 또 30분 기다려야 될까봐 못 가고 있어요. 저 이번에 발레 배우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루하실까봐. 앙방, 아나방, 알래스카. 이것도 할 줄 압니다.
어떤가요? 아, 이거 카메라가 잠시만요. 자, 어떤가요? 선남선녀 커플이시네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 간다.
한참을 논 후에야 동해선이 출발합니다.
드디어 문이 닫혔습니다. 저 너무 설레요. 와,
기차 여행의 설렘, 우리도 느껴볼까요?
와. 약간 이제 또 승차감을 말해보자면 지하철보다 약간 스무스하게 흘러가는 느낌?
이번 역은 거제 해맞이, 거제 해맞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다음 역이 왔어요. 근데 엄청 빠르지 않아요? 죄송한데 이 역도 새로 생겼었나요?
아니, 원래 있었어요.
아, 원래 있는 역이에요? 그럼 지하철을 다니는 역이에요?
예, 지하철 교대역.
아,
교대에서 환승할 수 있거든요.
네. 와, 근데 의외로 진짜 많이 타신다. 이미 저쪽 칸에서는 이제 많이 타셔가지고 서 계세요.
갑작스런 하차. 은지가 일광역이 아닌 기장역에 하차합니다.
지공세대들이 막, 지공세대가 뭔가 알아?
지공세대요? 아니요, 제가.
지공은 지하철 공짜 세대.
오, 네. 지공,
지공세대는 지하철 공짜 세대가 경전철이 개통이 돼 놔놓이.
네.
여기 오기가 너무 좋은 거야. 기장시장 원래 싱싱한 거 살려면은 저거 아들 차나 타고 와야 되는데.
네. 네. 근데 두 분 굉장히 사이가 좋으시네요.
그럼.
네.
옛날 그 유교 그게 있어가지고 아직 그래 못하는 젊은 사람처럼 아직 그래 못하는 거다.
네. 맞아요. 유교사상. 네. 네.
마음은 있어도 너무 의식을 하니.
아, 로맨틱 가이. 아버님도 참. 근데 요새는 이제 마음속에 있는 그런 애정을 표현하는 시대예요.
그래요. 이왕 온 김에 기장시장을 좀 둘러볼까요?
네.
기장산 싱싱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장시장. 이곳에 은지 또래 학생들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무엇을 보고 이제 한 좀 약간 홍보거리를 저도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뭘 보면 될까요?
그 여기 시장 건물 여기 지금 이게 건물이거든요.
아, 이게 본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지하부터 1층하고 2층까지 다 디자인 쪽으로 최대한 바꿔놨어요, 거기를.
네. 그 뭐 먹을까요?
여기 오면 회 아닐까?
지하에 해 먹으러 할까요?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 너무 감사합니다. 기자단 화이팅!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거짓말하고.
추천받은 대로 기장의 밀치회를 먹는 은지. 좋은 건 나눠 먹어야죠.
여기 한번 잡숴보세요.
밀치, 밀치. 아, 제 손인데.
밀치회의 맛을 춤으로 표현합니다. 에너지 넘치는 은지, 소화됐을 테니까 또 먹자.
와, 하드 계속.
이번엔 매운탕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생선은 통째로 들어서 알뜰하게 살까지 발라 먹어야 제맛이죠. 다시 최종 목적지인 일광역으로 향합니다. 늦게라도 일광에 가려는 이유, 바로 바다의 석양 때문인데요.
한 폭의 그림이다, 진짜. 와, 이게 뭐야? 천사 내려올 것만 같아. 와, 이게 뭐야, 진짜. 와, 저기 구름 보세요, 여러분들.
해질 무렵에 인적이 드문 바닷가. 그러나 겨울바다의 운치만큼은 넘쳐납니다.
아무도 없네. 저 추워 죽겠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재밌게 놀아봐라고요. 솔직히 있잖아요. 어? 내 폰!
어? 휴대폰이 없어졌나 봐요.
내 폰!
어떡해, 은지야. 잘 찾아봐.
아, 내 폰 잃어버렸어!
휴대폰을 잃어버린 은지, 눈물바람으로 바닷바람 맞으며 휴대폰을 찾아다니는데요. 어떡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저 휴대폰 잃어버렸는데 오시던 길에 휴대폰 본 적 없으세요?
휴대폰을 왜 잃어버려?
<laughs> 모르겠어요. 여기 안에 넣어놨는데 떨어진 것 같은데 없어요?
어떻게 그럼?
<laughs> 보신 적 없으세요?
어?
휴대폰 떨어진 거 본 거 없어요?
본 거 없지, 내가 어떻게 뒤에 따라오는 땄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까 전까지만 있었어요. 네. 네. 여기 와가지고, 아! 아저씨!
깜짝이야, 진짜.
네, 너무 감사해서.
그래, 암만 사준다고 해도 내가 어떻게 체면이 있지.
아유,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내 돈 많이 있으니까 내가 사줬어.
아니요, 아니에요. 제가 그래도 사드리고 싶어요.
예의 바른 통 큰 은지, 할아버지께 은혜를 갚고자 식당을 찾았는데요.
와, 그거는 또 처음 먹어보거든요.
와, 따뜻한 복국, 보기만 해도 몸이 녹을 것만 같아요.
좋아요. 매워. 아주 뜨겁다.
너무 뜨거워갖고.
멸치회. 정말 제가 좋아합니다.
잃어버린 휴대폰도 찾고 맛있는 복어국도 먹고 소중한 친구도 얻은 오늘 여행.
한잔 마셔가지고.
희로애락을 경험했던 반나절 여행. 은지야, 오늘 여행 성공적인데?
대박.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라리요.
펀녀티비 그녀는 방송 중 오늘 은지는 동해선을 타고 한나절 여행을 했는데요. 그곳에서 겪은 수많은 일과 맺은 소중한 인연. 올겨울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동해선을 타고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웃의 삶에 녹아들 수 있는 멋진 여행.
네, 웃음과 눈물, 감동까지 있었던 BJ 양은지 씨의 동해선 여행이었습니다. 이 동해선은 부전에서 일광까지 1단계 개통을 했는데요. 이 동해선을 타시면 동남권 일대의 아름다운 곳들을 편리하게 둘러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